자, 이십삼 년 사 회차 이 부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문제가 전반적으로 쉬웠고요. 뭐 저만 그렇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 새로운 유형이 안 나왔어요. 어, 그래서 어, 자신감을 가지시고 시험을 꼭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기출 돌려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은 종류가 다른 두 금속을 접합하여 폐회로를 만들고 두 접합점의 온도를 다르게 하면 폐회로에 전류가 흐르는 현상. 이 문제는 열전기 효과라고 해서 자, 온도차를 주면 전류가 흐르는 현상, 이걸 바로 자, 지백 효과 또는 제베크 효과라고도 하죠. 제베크 효과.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 보면 펠티에도 잘 나와요. 펠티에 효과. 얘는 두 개의 금속을 접합을 해서 전류를 흘려주면 열의 흡수, 열의 발산이 나타나는 현상. 요것도 기억해 두세요. 아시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삼십이 번. 삼십 암페어 아워의 축전지를 삼 암페어로 사용하면 몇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한가? 이 문제는 식을 몰라도 바로 단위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죠. 자, 삼 암페어가 열 시간 동안 사용을 해야 되지 삼십 암페어 아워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삼십삼 번 문제 볼까요? 자, 삼십삼 번은 단선의 굵기가 육 스퀘어 이하인 전선을 직선 접속할 때 주로 사용하는 접속법은 이걸 트위스트 접속이라고 하죠. 자, 트위스트 접속은 가는 단선, 자, 꼬아서 접속하는 방법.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브리타니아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브리타니아는 십 스퀘어 이상의 굵은 전선 접속이 바로 브리타니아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삼십사 번. 자, 코드나 케이블을 기계기구 단자에 접속할 때 직접 접속하는 게 바로 터미널 러그인데요. 자, 몇 스퀘어를 초과하면 그림 같은 터미널 러그를 사용해야 되는가 그랬는데, 자, 심선을 벗겨서 여기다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를 압착시키면 접속이 되는 거죠. 육 스퀘어를 초과하면 이런 터미널 러그를 사용을 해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자, 오 웨버의 자속이 이동하여 이 줄의 일을 하였다면 통과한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그랬는데, 자, 이 문제는 자속이 이동하여 한 일이 있어요. 자, 식으로 암기를 해두세요. 자, W는 파이 I란 식이죠. 여기서 전류를 물어봤으니까 I로 정리하면 I는 파이분의 W가 되겠고, 파이가 얼마? 음, 오 웨버 한 일 이가 되고요. 계산하면 영 점 사 암페어가 되죠. 그래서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삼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 접지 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은 그랬는데, 이 접지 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에는 콜라우시 브리지법이 있고요. 또 뭐가 있어요? 접지가 어스죠. 자, 어스 테스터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죠. 또는 접지 저항계라고도 표현해요. 접지 저항계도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볼까요? 자, 삼십칠 번은 다음 파형 중 비정현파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여기서 비정현파는 외형파라고도 하고요. 자, 이 파를 분석을 하면, 자, 고조파, 그 다음에 기본파, 직류분 이렇게 세 가지로 분석을 하는데, 여기서 기본파가 바로 주기 사인파예요. 그러니까 얘는 외형파를 분석하면 세 가지로 분석이 되지만 비정현파는 아니죠. 기본 정현파는. 그죠? 이 파형이 섞여서 외형파가 되는 거예요. 이 기본파에 섞여서. 그래서 정답은 아닌 게 바로 주기적인 사인파, 즉 정현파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 번 볼게요. 자, 이런 문제 삼십팔 번 잘 나옵니다. 삼십 와트 전열기에 이백이십 볼트 주파수 육십 헤르츠 전압을 인가했을 때 부하에 나타나는 평균 전압은 그랬는데, 이 평균 전압은 뭘 뜻한다? 어, 평균값을 뜻해요. 그죠? 평균값. 그리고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이백이십 볼트는 크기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잖아요. 바로 크기가 뭐예요? 얘는 실효값이에요. 실효값. 그래서 원래 평균값 구하는 식은 브이에이브이라면 파이분의 이의 브이엠인데, 여기서 브이엠을 구해서 직접 대시키면 두 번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쉽게 푸는 요령은 평균값이 실효값보다 항상 작아요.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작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돼요. 영 점 구에 실효값 V 이렇게 풀면 바로 풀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일일이 유도해도 되지만 길어지니까 바로 이렇게 쉽게 암기해 두시면 돼요. 자, 영 점 구의 실효값이 이백이십 주어졌죠? 이거 계산하면 몇 볼트? 백구십팔 볼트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삼십구 번은 다음 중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는 곳은 그랬는데, 이 과전류 차단기는 전류가 자, 어느 정도 범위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바로 과전류 차단기라고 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바로 퓨즈죠. 그래서 과전류 차단기는 절대로 시설하면 안 되는 게 바로 뭐다? 중성선과 접지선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답 몇 번일까요? 바로 전원측 전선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십 번 볼까요? 자, 사십 번은 지선의 중간에 넣는 애자의 명칭은 그랬네. 자, 지선 중간에 들어가는 애자를 무슨 애자라 한다? 지선 애자라고 하는데요. 명칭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구형이라고 해서 구형 애자라고도 하고, 또, 어? 자, 지선 애자, 구형 애자. 자, 이렇게 표현하고 정답 몇 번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일 번은 공기 중에서 자속밀도 이 웨버 퍼 메타의 제곱의 평등 자장 속에 길이 육십 센티미터 직선 도선을 자장 방향과 삼십 도 각으로 놓고 여기에 오 암페어 전류를 흘려줬다면 이 도선이 받는 힘은 얼마인가 그랬는데, 이 도선이 받는 힘을 무슨 힘이라고 해요, 우리가? 전자력이라고 하죠. 요거 계산 문제 잘 나오는데요. 문제에서 전자력으로 언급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다 써주고 계산하는 문제로 나온단 말이에요. 자, 계산식이 얼마냐면 아이비엘 사인 세타고, 자, 기억이 잘 안 난다면 모두 주어진 값 곱하고 사인 세타 곱해서 연산하세요. I가 얼마? I가 오 암페어, 자속밀도 이, 자, 도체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니까 영 점 육 미터에 삼십 도 사인 삼십 도 요거 계산하면 되고요. 얼마 나와요? 계산하면 삼이 되죠. 삼 뉴턴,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삼 번, 어, 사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번은 전선의 전기저항이 처음 값을 알 원이라고 하고 이 전선의 반지름을 두 배로 하면 전기저항 R은 처음 값의 몇 배가 되겠는가 그랬는데요. 자, 전기저항이 처음 값이 알 원이래요. 그러면 알 원은 응? 로의 A분의 L, 전기저항 구하는 식. 로의 A가 원의 면적이니까 파이 R제곱분의 L로 이렇게 표현되죠. 그죠? 그런데 자, 이, 이 뭘? 전선의 반지름을 두 배로 증가시켰어요. 이 저항 R은 아, 로의 파이 R제곱분의 L로 똑같이 적용을 하되 길이는 같고 반지름만 두 배로 증가하면 요게 바로 이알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알 대입시키면 뭐가 돼요? 로의 사 알 제곱분의 얼마? 사의 파이 R 제곱분의 L이 되겠고, 여기 있는 이 값이 처음 값이죠.
처음값이죠. 그래서 얼마? 사분의 일 알 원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죠? 반지름이 두 배로 증가하면 제곱배로 감소하니까 사분의 일 알 원. 정답 몇 번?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사십삼 번. 자, 사십삼 번은 일반용 단신 비닐 절연전선의 약호는 그랬는데, 자, 이 약호가 뭐죠? 일반용 단신 비닐 절연전선. 바로 엔알이죠. 그죠? 그래서 기존 문제 보면 여기 전압 범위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문제는 전압 범위 빠지고 그냥 명칭만 물어봤어요. 엔알이 정답이 되겠네요. 일 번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 번. 자, 이런 유형 직류에서 아주 잘 나왔었는데 한때 안 나오다가 이번에 좀 어, 오랜만에 나온 문제예요. 이 문제 보시면 전지기 전력이 일 점 오 볼트에 다섯 개를 부하저항 이 점 오 옴인 전구에 접속했을 때 전구에 흐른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단 전지의 내부 저항은 영 점 오 옴이다 그랬죠. 자, 다섯 개를 연결했다 그랬는데 기본적으로 전지는 하나만 잘 기억했다가 자, N개를 접속했을 때 기전력과 저항만, 내부 저항만 증가를 시키면 돼요. 한 개일 때는 전지 내부 저항이 있고 여기에 기전력이 있고 그 다음에 부하저항이 이렇게 접속이 돼 있어요. 이게 등가 회로죠. 그러면 전류 I는 얼마? 내부저항 플러스 부하저항분의 기전력 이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N개를 직렬 접속하면 자, 내부저항 N배로 증가하고 기전력 N배로 증가. 요것만 N배 시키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한 개일 때 정확히 기억해 두시고 자, 여기에 N개일 때 이렇게 얘하고 얘를 N배 증가시켜 문제를 풀면 돼요. 다섯 개니까 오 곱하기 small R은 내부 저항이죠. 얼마? 영 점 오 플러스 부하저항 얼마? 이 점 오분의 자, 오 곱하기 기전력 몇 볼트? 일 점 오 볼트. 요거 계산하면 일 점 오 암페어 나오죠. 자, 이런 유형 잘 나와요. 직류의 대표적인 문제죠. 정답 몇 번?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볼까요? 자, 사십오 번 문제는 금속관과 금속관을 접속을 할 때 커플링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커플링을 접속할 때 사용하는 공구는 그랬어요. 이 커플링을 맞물릴 때 이렇게 물고 잡아 이렇게 조여주는 걸 뭐라고 하죠? 파이프 렌치라고 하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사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육 번 문제는 C페러 콘덴서의 W줄의 에너지를 축적하기 위한 자, 전압은 몇 볼트의 충전 전압이 필요한가 그랬는데 이건 에너지식을 알면 돼요. 콘덴서에 축적된 에너지 세 가지 식이 있죠. 어떤 식? W는 이분의 일 큐브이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 이씨분의 Q의 제곱. 요게 이제 세 가지 에너지 식인데 특히 요게 시험에 잘 나온단 말이에요. 요건 꼭 암기를 해두세요. 자, 문제에서 C를 주어졌고 W를 주어졌고 V를 구하랬으니까 여기다 적용을 하고, 자, 이걸 V로 정리하면 여기 이분의 일 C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요. 그럼 이는 곱해서 가죠. 그 다음에 자, C는 나눠져 가죠. 우측항은 V제곱 남죠. 자, 제곱이니까 양변에다가 루트 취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루트 취하면 우변항은 제곱하고 루트하고 벗겨져서 V가 되고 루트 C분의 이더블유, 요게 바로 정답이 되겠죠. 몇 번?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사십칠 번 볼게요. 자, 사십칠 번은 백십에 이백이십 볼트 단상 삼선식 회로에서 백십 볼트 전구, 그 다음에 R, 백십 볼트 콘센트 C, 이백이십 볼트 전동기 M의 연결이 올바른 것은 그랬는데, 자, 여기는 포인트 얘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전동기가 이백이십 볼트면 양 단간에 선간에 전압을 걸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전동기 들어간 거 바로 얘가 정답이 되겠죠. 요것만 찾으면 돼요. 답 몇 번? 삼 번이죠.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팔 번은 고장에 의해 생긴 불평형의 전류차가 평형전류, 평형전류 어떤 비율 이상으로 되었을 때 동작하는 것이다 그랬는데요. 여기서는 전류차 비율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비율 차동이란 말이 들어가야 돼요. 비율 차동 계전기인데 정확한 답이 없으니 비율을 빼도 차동이란 말은 꼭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전류차의 비율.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구 번 볼까요? 사십구 번은 삼상 유도전동기 운전 중에 급속정지라고 했는데, 급속정지, 급하게 제동을 시키는 걸 급속정지라고 하죠. 이때 필요한 제동 방식은 그랬는데 역회전을 시켜서 정지를 해요. 이걸 뭐라고 한다? 바로 역상제동이라고 하죠. 정답 일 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오십 번은 이거 쉬운 문제죠. 변압기의 무부하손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은 그랬는데 이게 바로 뭐예요? 철손이죠. 이 철손에는 히스테리시스 손과 또 와류손이 존재하죠. 그죠? 그 문제에 해당되는 게 바로 오십일 번이에요. 오십일 번은 전기기 철심 재료로 규소강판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그랬는데, 자, 규소강판을 사용하는 목적은 바로 뭘 줄이기 위해서? 어, 히스테리시스 손이잖아요.
어? 요 손을 줄이기 위해서 규소강판을 사용을 하고, 성층에서 쓰는 이유는 뭘 줄이기 위해서? 와류손이죠. 근데 보기에 이게 둘 다 나왔단 말이에요. 둘 다 나왔어요. 그래서 와류손과 히스테리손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에 아마 규소강판을 성층에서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문제를 고쳐야 될 수도 있어요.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문제란 건 정확히 기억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에 규소강판을 성층에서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고치셔도 돼요. 정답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오십이 번. 자, 오십이 번은 변전소의 전력기기를 시험하기 위해서 자, 회로를 분리하거나 계통의 접속을 바꾸거나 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것은, 요건 차단 기능은 없고 점검 시에 잠깐 회로를 말, 끊어두, 회로를 끊어두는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해석하면 회로를 끊을 단자에서 단록이라고 하죠. 그래서 기호는 뭐예요? 약호는 disconnect switch라고 해서 디에스라는 약호를 써요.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삼 번. 자, 전기장이 단위라 했어요. 전기장은 전장, 전계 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기호는 E라는 기호를 쓰고 단위는 볼트 per 메타. 요걸 사용을 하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오십사 번 문제 볼까요? 자, 이 문제는 계산 문제인데요. 두 개의 평행한 도체가 진공 중 또는 공기 중에 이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고 백 암페어의 같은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에 일 미터당 발생하는 힘의 크기는, 이 힘이 바로 무슨 힘이에요? 평행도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 바로 전자력이죠. 그죠? 그래서 전류 방향이 동일하면 흡인력, 전류 방향 반대면 반발력이 작용하게 되는데 그 식이 어떻게 돼요? F는 거리 R분의 이의 아이원 아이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이렇게 계산이 되고, 자, 그대로 적용. 이게 일 미터당 받는 힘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그대로 대입시키면 거리가 몇 미터? 음? 이십 센티미터, 영 점 이 미터 분의 이 곱하기 전류 백 암페어, 똑같은 전류니까 똑같이 백 암페어 여기다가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영 점 영일 나오나요? 영 점 영일 뉴턴 per 메타. 단위 길이당 힘이니까 단위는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일 미터당 받는 힘이니까 그냥 뉴턴으로 써도 돼요. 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오십오 번 볼까요?
자, 오십오 번 문제는 다음 그림에서 가로 안의 극성은 어떻게 되는가 그랬어요. 자, 그림을 보시면 직류전압 인가를 했고 코일을 요렇게 감았어요. 그럼 전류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철심을 회전하겠죠. 그죠? 그럼 극성을 따질 때는 오른나사 법칙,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요렇게 감아줘요. 이게 전류 방향. 자, 요게 자기장의 방향. 엄지손가락 방향이 무슨 극? N극. 그래서 얘가 N극, 얘는 S극. 요렇게 극을 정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몇 번이 정답이에요? N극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육 번 볼게요. 자, 오십육 번은 변압기 결선에서 와이와이 결선의 특징이 아닌 것은 그랬는데, 자, 일 차와 이 차를 모두 Y 결선을 하게 되면 Y 결선은 중성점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고조파가 자, 혼입이 될 수가 있고요. 자, 대신에 접지가 굉장히 용이하죠. 접지가 용이한 만큼 절연도 그만큼 용이해요. 그런데 브이브이 결선은 Y 결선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 이 절연할 전압이 커지거든요. 절연 전압이 커지기 때문에 요건 사용하지 않아요. 어디서만 사용되는? 델타 결선에서만 사용되는 결선이 바로 브이브이 결선이에요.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오십칠 번 볼까요? 자, 오십칠 번은 긴 직선 도선에 I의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이 도선으로부터 R만큼 떨어진 곳에 자장의 세기는 그랬는데, 이게 무한장 직선 도체에 의한 자계죠? 자계 구하는 식이 어떻게 돼요? 자계 H는 이 파이 R분의 전류 I예요. 여기는 소문자 I로 표현했죠. 이게 무한장 직선 전류에 의한 자계인데 전류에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하잖아요. 비례 반비례 요것만 물어봤어요. 몇 번이 정답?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 볼까요? 자, 오십팔 번은 전주를 건주할 때, 건주를 하면 세울 건자죠. 전주를 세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뭐예요? 전주를 세울 때, 자, 이 대지에 묻는 전주의 길이죠. 요 길이. 그죠? 이 길이가 통상적으로 대부분 육분의 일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육분의 일인데 여기 지반이 약하거나 이럴 경우는 영 점 삼 미터만 더 추가를 하면 돼. 근데 그런 조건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길이가 칠 미터라면 칠 미터에 육분의 일을 하면 되고, 이거 계산하면 일 점 육육칠 요렇게 나올 거야. 일 점 일 점 일육칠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반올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몇 미터? 일 점 이 미터가 정답이 되겠죠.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오십구 번인가요?
네.
자, 오십구 번은 양전하와 음전하를 가진 물체를 서로 접속하면 여기에 전하가 이동하게 되며 이들 물체는 전기를 띠게 되는데 이와 같은 현상은 무엇이라 한다? 전기를 대하다 해서 대전이라고 표현하죠. 그죠? 그리고 가끔 문제에서 요것도 물어봐요. 여기에 무엇이 이동하기 때문인가 전하도 물어본다. 요거 문제 잘 구분하세요. 대전은 전기를 띠는 건 대전이라고 하고 서로 접속하게 되면 여기에 무엇이 이동하기 때문에 대전이 발생한다? 전하가 이동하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게요. 육십 번. 자, 육십 번은 정전용량 십 페럿 콘덴서에 충전된 전하가 자, 이렇게 주어졌네요. 루트 이 Q의 사인의 오메가 T. 이렇게 전하량이 주어졌고 이때 뭘 구하라? 콘덴서에 흘러들어가는 전류의 값을 구하라 했는데 이 전류는요, 원래 구하는 식이 뭐냐면 디티분의 디큐예요. 미분을 한단 말이에요. 미분. 미분까지 하면 여러분 기능사 따겠어요? 이건 기사 수준이지. 근데 미분을 거쳐서 이 전류를 구해보면 이 전류가 자, 항상 전압보다 전압이 바로 전하량과 연관이 돼요. 전압 V는 C분의 Q니까. 자, 여러분 C의 특징 기억하시죠? I가 V보다 몇 도 앞선다? 구십 도 앞선다. 진상의 용량성이다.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바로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V는 전하량과 위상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얘보다 구십 도 앞선 게 바로 뭐다? 코사인이죠. 그죠? 코사인이 사인보다 구십 도 앞서잖아요. 그래서 코사인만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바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험 문제 다 풀이를 해드렸고 부디 잘 자, 참조하셔서 자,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